행복한 공연장 이야기. 공연 작품별 입장 가능한 연령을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공연 시작 후에는 좌석을 이동하지 마시고 지정 좌석에서 관람하시기 바랍니다. 즐거운 관람을 위해 휴대전화는 반드시 꺼주세요. 공연장 내 사진, 비디오 촬영은 하실 수 없습니다. 휴식 시간에는 반드시 티켓을 소지하시고 출입해 주시기 바랍니다. 공연장 내 음식물과 꽃다발은 반입하실 수 없습니다. 공연을 관람하시기 전에 비상시를 대비하여 현재 위치에서 비상구를 확인해 주세요. 관객 여러분의 안전을 위해 비상시에는 직원의 안내에 따라 질서 있게 대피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관객 여러분의 작은 배려가 행복한 공연 문화를 만듭니다.